압구정에 있는 연탄공장에 다녀왔습니다. 가게 이름이 뭔가 압구정이랑 안 어울리는 느낌의 가게인데 생긴 지는 한 20년 정도 된 곳이라고 해요. 저도 이번에 가보고 로데오에도 이런 가게가 있는 줄 처음 알았어요. 위치는 압구정 로데오에 엎어지면 코닿을 거리에 있어요. 요즘 압구정에 라운지들이 많아지면서 여러모로 핫한 상황인데 그런 가게들 중에 편하게 고기 먹으러 갈 만한 곳은 거의 없거든요. 2차로 갈 만한 바나 라운지는 진짜 발에 채일 정도로 넘치는 동네인데 이 동네에서는 드물게 고기 먹으면서 소주 한잔 걸치기 좋은 가게예요. 가게 인테리어 보면 진짜 이게 강남 한복판에 있는 가게인가 싶을 정도로 오래된 느낌의 분위기가 나는 곳인데 근처 기획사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 해요. 저도 이날 갔더니 다른 테이블에 연예인분들 몇몇이 함께 자리하고 계시더라고요. 저희는 이날 가게 안에서 먹었는데 바깥의 좌석들은 야장을 깔 수 있고 야장 좌석들 위의 천막을 오픈할 수 있어서 꽤 분위기가 괜찮더라고요. 자, 일단 반찬이 세팅이 싹 됩니다. 대박 정도는 아닌데 정갈하니 괜찮더라고요. 이 집은 말 그대로 연탄으로 고기 구워먹는 시스템이고 일단 먼저 삼겹을 시켰는데 저렇게 위에다가 판을 하나 더 올려줘요. 아무래도 연탄 위에 직접적으로 하다 보니까 삼겹살 기름이 탈 수 있잖아요. 불판 한 장 더 올린 정도인데도 나름 깨끗하게 구워지더라고요. 이 집은 삼겹이건 돼지갈비건 살짝 초벌해서 나오더라고요. 또 이 집은 고기 두께가 얇은 편이라 후딱후딱 드셔야 돼요. 익혀서 나와서 그런 것도 있지만 이런 삼겹살은 너무 구우면 안 되거든요. 굽다가 한눈 팔고 있으면 삼겹살이 과자가 되는 불행한 사태가 생기니까 조금 조심해서 신경 써서 구워 먹을 필요는 있어요. 자, 그리고 진정한 이 집의 메인이라 할 수 있는 돼지갈비. 이 집에서 제일 유명한 게 이 돼지갈비라고 하더라고요. 역시 살짝 익혀서 나오는데 삼겹살보다 은근 도톰해요. 돼지갈비 양념이 타니까 자주 뒤집어야 돼서 그게 좀 힘든데 오랜만에 옛날에 고깃집에서 먹던 돼지갈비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집은 기름장 같은 건 없고 쌈장이랑 개인별로 소금을 줍니다. 이게 삼겹살 먹을 때는 이 소금이 썩 어울리지는 않는 느낌인데 돼지갈비 먹을 때 소금 살짝 찍으니까 단짠단짠인 게 되게 맛있더라고요. 맛소금에 참기름 섞은 것과는 확실히 다른 느낌인 게 맛있었어요. 요즘 좀 힙하게 만든 고깃집들 보면 소금을 종류별로 주는 집들이 있는데 보통 그런 집들이 삼겹살 위주고 돼지갈비는 거의 잘 없잖아요. 돼지갈비에 소금 찍어 먹으니까 썩 잘 어울리는 게 맛있더라고요. 식사 주문을 뭘 할까 하다가 추억의 도시락 메뉴를 주문했습니다. 스댕 도시락 케이스에 멸치볶음, 김치, 후라이, 옛날 소시지 같이 해서 나오는데 딱 고깃집 스탠다드 도시락 느낌이더라고요. 특별한 건 없는데 이런 메뉴는 집에서 먹기도 힘들고 다른 식당에도 잘 없으니까 딱 아는 맛이지만 이런 집 오면 한 번씩 먹게 되는 것 같아요. 연탄공장에 대한 총평을 하자면 로데오에서 먹는 추억의 맛입니다. 일단 힙하디 힙한 로데오에서 유독 돋보이는 게 바로 이 다 쓰러져가는 느낌인데 이 동네에서 이런 분위기 느낄 수 있는 곳이 어디 있겠어요? 엄밀히 말해 고기질 대비해서 가격이 그리 싼 집도 아니지만 로데오 땅값 생각하면 솔직히 상당히 착한 가격에 속하는 편이고, 그리고 이 집이 콜키지 프리라 편하게 먹을 만한 와인 가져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 되게 멀리서 찾아올 만한 가게라고까지는 이야기를 못하겠지만 로데오 쪽에 올 일이 있으실 때 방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로데오가 코로나 이후로 사람이 많아져서 길거리를 다니는 맛도 좀 있더라고요. 강남역이나 이태원, 가로수길 이런 곳들보다는 사람이 훨씬 적지만 길거리 시끌시끌 하면서도 사람이 너무 많지는 않아서 쾌적한 느낌? 갤러리아 백화점이나 CGV 시네시티 방문하셨다가 오기에도 적당한 느낌이니까 인근 오실 일 있으시면 한 번쯤 방문해봐도 괜찮을 듯 합니다. 연탄공장에서의 맛있는 식사 너무 잘 먹었습니다.